사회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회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볼 것입니다. 사회구조는 사회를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들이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연결되는지를 설명하는 개념으로, 이를 이해하는 것은 개인과 집단의 행동, 문화, 경제, 정치 등 여러 측면에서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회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세 가지 주요 이유인 패턴과 추세 분석을 통한 미래 예측과 준비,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출발점, 그리고 개인의 정체성 형성 방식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패턴과 추세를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할 수 있다. 첫째, 사회구조를 파악하면 사회 내에서 일어나는 패턴과 추세를 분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경제적 변화, 인구 동향, 기술 발전 등 다양한 사회적 현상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고령화 사회에서는 노인 인구가 증가하면서 의료 및 복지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라는 추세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정부와 기업이 미래의 사회적 요구에 대비하고 적절한 정책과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 변화에 대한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예를 들어 기술 혁신과 글로벌화의 영향으로 직업 시장의 구조가 변화하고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며 기존 직업이 사라지는 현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측은 교육 시스템과 직업 훈련 프로그램을 개선하고 미래의 노동 시장에 대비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셋째, 사회구조 분석은 정책 결정과 전략 수립에 중요한 근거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주택 정책을 수립할 때 인구 증가와 도시화 추세를 분석하여 적절한 주택 공급 계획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정책을 수립할 때 산업 구조와 소비 패턴을 분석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 전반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파트 이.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되다. 첫째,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사회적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경제적 불평등, 교육 기회 부족, 고용 불안정 등 다양한 구조적 요인을 이해하고 분석해야 합니다. 이러한 분석을 통해 문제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창의적인 접근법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구조 분석은 다양한 이해관계자 간의 협력을 촉진합니다. 복잡한 사회적 문제는 한 조직이나 개인이 단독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정부, 기업, 비영리 단체, 시민사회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 정부와 기업, 시민단체가 협력하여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정책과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기존의 문제 해결 방식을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전통적인 교육 시스템이 학생들의 다양한 학습 스타일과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는 경우 사회구조 분석을 통해 새로운 교육 모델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맞춤형 교육, 온라인 학습 플랫폼, 프로젝트 기반 학습 등 혁신적인 교육 방법을 도입하여 학생들의 학습 효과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파트 삼. 사회구조를 통해 개인의 정체성이 형성되는 방식을 이해할 수 있다. 첫째, 사회구조는 개인의 사회적 위치와 역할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개인은 사회구조 내에서 다양한 역할과 위치를 가지며 이는 개인의 정체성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직업, 가족, 교육, 성별, 인종 등의 요소는 개인의 사회적 위치를 형성하고 이러한 위치는 개인의 경험과 자기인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개인이 어떻게 이러한 역할과 위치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형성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구조는 개인의 가치관과 신념체계 형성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구조 내의 문화적 규범과 사회적 기대는 개인의 가치관과 신념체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사회에서는 개인주의가 강조되는 반면 다른 사회에서는 공동체 의식이 더 중요한 가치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적 차이는 개인의 정체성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사회구조는 개인의 사회적 관계와 네트워크 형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구조 내에서 개인은 다양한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며 이러한 관계는 개인의 정체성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과의 사회적 관계는 개인의 정체성과 자아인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구조를 이해하면 개인이 이러한 관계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어떻게 형성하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회구조를 파악하는 것은 패턴과 추세를 분석하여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데 도움을 주며 창의적인 문제 해결의 출발점이 되고 개인의 정체성 형성 방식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이해는 개인과 조직, 사회 전반의 성과와 발전을 높이는 데 중요한 기초가 됩니다. 사회구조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고 사회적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며 개인의 정체성을 존중하고 지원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회구조를 파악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